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찐템찾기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WD Blue 2TB 하드디스크로 넉넉한 저장 공간을 확보하세요. 99,000원에 만나볼 수 있는 이 제품은 안정적인 성능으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해줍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20TB 대용량 씨게이트 BarraCuda 하드디스크가 놀라운 가격으로 14% 할인 혜택을 통해 넉넉한 저장 공간을 부담 없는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3위입니다. 최대 17% 할인 12TB 씨게이트 대용량 하드드라이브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빠른 7200RPM 속도와 안정적인 CMR 방식, 넉넉한 저장 공간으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2위입니다. 20TB 대용량 씨게이트 BarraCuda 하드디스크로 넉넉한 저장 공간을 확보하세요. 안정적인 성능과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하며 중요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16TB 씨게이트 BarraCuda 하드디스크로 넉넉한 저장 공간을 확보하세요. 고용량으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고 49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넉넉한 용량.